저는 제가 또 여행을 좋아해가지고 많이 이렇게 다니는데 한 번 이런 적이 있어요. 남편하고 같이 이제 그 숙소에서 자고 있는데 나를 좀 보고 있는 느낌이랄까? 아니면은 이불을 덮어도 찬 느낌이랄까? 그러다가 또 제가 꿈에 너무 시끄러운 거예요. 꿈에서 북 치고 장구 치고 막 장 이러고 막 방 안에 수많은 사람들이 들어와가지고 막 잔치를 벌이고 있는 거예요.
꿈에.
꿈에. 너무 시끄러워서 팍 깼거든요. 근데 그 깨자마자 온몸에 소름이 다 끼치면서 못 있겠는 거예요. 그래서 바로 오빠 깨 나오자 나오자 이래서 나와서 숙소를 다시 잡았어요. 너무 무서워서 거기서 못 자겠는 거예요. 꿈에서 그렇게 막 방 안에 사람이 많이 잔치하고 이러는 거는 좋은 꿈이 아니라고 하시더라고요.
아 진짜?
저희가 굿이 페스티벌이거든요. 조상님네 페스티벌 해드리는 거예요.
맞아.
그 귀신들 모여서 잔치하는 꿈을 꾸신 거잖아요. 그 자리는 귀신이 많았던 자리다. 그래서 정말 그렇게 잔치들을 한다. 그런 꿈을 꾸신 것 같아요.